30번. 2차함수 fx 얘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래요. 자, 위로 볼록이 되겠죠. 3차함수 gx는 2차항의 계수가 0이고 hx는 x값 0을 기준으로 구간별 함수로 나눠집니다. 자, 이 두 조건을 만족할 때 값을 구하라 라는 건데 일단 그래프부터 슬쩍 생각해 볼까요? 극대라고 했으니까 위로 볼록이죠. 어디에서 꼭지점을 가져? 마이너스 1에서 꼭지점을 가져. 그러니까 얘는 뭐 위로 볼록인 이런 녀석이 라는 것을 충분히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여기가 어디라고? 마이너스 1이라고. 자, 근데 이 fx는 0 이하까지만 그려줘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끝까지 다 그리지 말고요. 이 정도에서 끊어줘야겠네. 왜지? 이 0부터는 gx로 연결돼야 되니까. 그죠? 아무튼 0 이하에서 fx로 hx의 왼쪽 구간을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은요, 3차함수 gx가 이어져서 그려지겠죠? 자, 이 문제 선생님 여기 칠판에 쓰지 않았지만 hx 이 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hx가 미분 가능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0에서 부드럽게 연결되는 3차 함수를 생각해 주셔야겠죠. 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나중에 증가하는 3차 함수도 있고 나중에 감소하는 3차 함수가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뚝 떨어질 수도 있는 노릇이야. 자, 그러니까 이 조건을 살펴보자. 각 hx가 h0이 되는 실근의 합이 1이다. H0이 어디 있죠? 바로 선생님이 지금 그리고 있는 이 hx라는 전체 함수에서 0을 대입한 값이 h0이죠. 그럼 그 h0이라는 값이 되도록 하는 x값들의 총합이 1이 되게 하려면 그는 이미 하나가 보이죠. 0이랑 또 하나 보이네. 여기요. 저 값이 얼마죠? fx 마이너스 1을 축으로 하는 2차 함수. 저 대칭 함수죠? 요 간격이 1이니까 요 간격이 1 되도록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지? 자, 그러니까 얘 근으로 일단 확보된 게 마이너스 2랑 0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뭐만 더 추가하면 돼? 실근의 합이 1이 되도록 3을 더 추가하면 돼. 그리고 한 가지 상황이 더 있습니다. 일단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 1, 2, 3. 여기 3을 지나가도록, 그리고 다른 곳에서는 이제 얘랑 안 만나는 3차 함수의 일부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여기는 감소하고 있었으니까 계속 감소하면서 나중에 이렇게 쓱 올라가는, 그러니까 얘는 이런 형태의 3차 함수의 일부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gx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실근의 합이 1이 되는 건 이 상황 말고 한 가지가 더 있긴 하거든요. 어떻게 되느냐? 여기 다시 2차 함수 일부를 이렇게 그려놓고 그리고 h0이 되는 직선을 그렸을 때 근이 이번에도 0과 마이너스 2로 확보가 되잖아? 추가로 실근들을 다 더했을 때 그 총합이 1이 되기만 하면 되죠. 하나일 필요는 없어요. 두 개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왜? 이 오른쪽 gx는 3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 직선과 충분히 하나 이상 더 많은 교점을 가질 수가 있게 돼요. 어떤 상황이 있느냐? 바로 이런 상황이 있게 돼요. 이렇게 gx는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다 이런 말 없습니다. 나중에 감소하도록 이런 3차 함수를 설정해 두시면 여기랑 여기 각각 1과 2가 되도록 이런 형태로 3차 함수를 그려줄 수 있어요. 그럼 얘랑 얘 합 얼마야? 다 더하면 어쨌든 얘도 실근의 합 1이야. 심지어 1과 2뿐만 아니라 다른 것으로도 가능하죠. 그냥 알파와 베타의 합이 얼마가 되면 돼? 3이 되면 돼. 그렇게 되는 3차 함수 gx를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에서 답이 나올까? 이거에서 답이 나올까? 그걸 판가름하는 것이 바로 2차항의 계수가 0이다라는 거야. 자, 이 gx는 어떻게 될까? 0과 알파와 베타를 지나는 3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때는 gx를 뭐라고 식을 쓰게 되겠죠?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b라고 할게요. b, x, x-알파, x-베타 더하기 뭐 얼마큼 평행이동시킨 c, 요 따위 녀석이 되겠죠. 그런데 얘는 전개하면 b 곱하기 x 세제곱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 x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x 플러스 c 요렇게로 전개가 되고요. 이 알파와 베타는 0보다 큰 양수기 때문에 절대로 0이 될 일이 없죠. 그래서 이 상황에 gx는 2차항의 계수가 0이다. 이것에 위배되는 상황이야. 여기서 답이 나오지 않아요. 삑삑. 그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 편하게 요 놈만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이 두 개 이상 더 있으면 안 되는 거야. 하나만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 하나는 3만 가능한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gx는 이제 어떻게 식이 써질까? 3 하나, 0 하나. 그리고 또 하나 어딘가에는 얘를 또 지나가게 되겠죠? 왜? 3차 함수의 일부만 그린 거니까 요렇게가 될 거야. 그 하나가 어딘지 모르니까 gx를 최고차항 계수 b라고 놓고 b x 마이너스 알파 x x 플러스 마이너스 3 플러스 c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거 전개하면 아까도 이렇게 확인한 것처럼 이차항의 계수가 0이 돼야 돼. 그렇게 하기 위한 알파는 얼마가 되죠? 전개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러스 3이 되죠. 그래야 합차가 되면서 이차항의 계수가 0이 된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gx를 전개해 보니까 b x 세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c가 되겠고, 얘가 바로 이차항의 계수가 0인 3차함수 gx의 일부가 되겠죠. 좋아요. 얘는 미분 가능해야 돼. 0에서 f와 g의 함수값이 같아야 되고 0에서 f와 g의 미분계수도 같아야 돼. 그러니까 fx도 이제 식으로 써보자. 자, 요 놈은 답이 안 된다고 했으니까 빠이빠이. Fx는요, 역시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죠. 이건 a라고 할게요. A. 그리고 물론 a는 음수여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B는 양수고 x 플러스 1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얼마? 뭐 대충 d라고 해놓을까요? 계산합시다. 0에서의 함수값이 두 개가 같아야 돼요. F0 0 대입하니까 a 플러스 d, G0 0 대입하니까 오 0, 0, C 되네요. C. 그지? 오케이. A 플러스 D는 C랑 같아야 돼요. 두 번째, 미분계수도 같아야겠죠? 요거 미분하면요, F'x는 2a x 플러스 1 얘가 되겠고, 요거 미분하면요, g'x는 b 곱하기 3x제곱 마이너스 9 이게 되겠네. 그리고 0 대입하자. F'0은 2a가 되고 g'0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9b가 되겠네요. 이것도 같아야 돼. 2a는 마이너스 9b. 자, 이제 마지막 조건, 나 조건을 봅시다. 구간 마이너스 2 이상 3 이하에서 최대와 최소의 차는 3 플러스 4루트 3이래요. 마이너스 2 이상, 딱 요거 이상이네요. 3 이하, 요거 이하죠. 여기서 최대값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여기가 최대값이야. 맞니? 최소값은요? 오, 여기 극소값, 3차함수의 극소값이 되겠죠. 두 개 찾아서 그것의 차가 얘가 된다를 구해주시면 이제 A, B, C, D 뭐 구해지겠죠. 마이너스 1을 대입한 F 마이너스 1은요, 쓸 데가 없네. 마이너스 1 대입했으니까 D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의 극소값, 극소값은 어떻게 구하지? 미분해서 0이 되는 x값에서의 값, 그게 바로 극소값이죠. 이거 0 되려면 x에 뭐 대입해야 되니? 뿔마 루트 3 대입해야겠죠? 그래서 요 극소의 위치는 루트 3이 된다는 것을, 이거 x축이 아니구나. 여기의 위치는 루트 3이 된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최소값은 g 루트 3이 되겠죠? G 루트 3 얼마니? 루트 3을 대입하면 3 루트 3 빼기 9 루트 3 마이너스 6 루트 3 b 플러스 c가 되겠네요. 그죠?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니까 얘에서 얘를 뺀다고 하면 d 플러스 6 루트 3 b 마이너스 c가 되겠죠? 그란디 여기에서 요놈 봐봐. 이거 2항하고 2항 해주면 d 빼기 c가 마이너스 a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고요. D 빼기 c 바로 나오죠? 얘가 마이너스 a가 돼서 6 루트 3 b 마이너스 a, 이게 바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 이게 된다는 거야. 3 플러스 4 루트 3. 이거 뭐 하면 돼? 이거 관계식 있잖아. 요거 요거 요거. 두 개의 식에서 A, B 뽑아내면 A, B 구해지고 미분계수를 계산할 수 있겠죠. 후딱 계산합시다. 어휴, 귀찮아 죽겠네. 얘랑 얘 연립하면요, A가 얼마나 나왔었지? 뭐 대충 A는 마이너스 3인가? 그리고 B가 얼마나 나왔었지? B가 어디 보자. 2분의 아니야 3분의 2인가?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얘들아, 이거 그냥 연립하면 돼요. 선생님은 요 칸이 지금 부족해갖고 그냥 암산해서 구해놨고요. A가 마이너스 3이고 B가 3분의 2면 요것도 맞아지고요. 확인해보면 마이너스 6에다가 요것도 맞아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A하고 B가 찾아졌으니까 이제 이거 답 구하자. H prime 마이너스 3, H prime 4, 마이너스 3은요 요 범위에 해당되니까 얘는 F prime 마이너스 3으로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H prime 4는 요 범위에 해당하니까 G prime 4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F prime 마이너스 3, F prime 어딨죠? 여기 있죠? A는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마이너스 6 곱하기 x 플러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1로 계산이 되겠고, g prime 4 여기 있네요. b는 3분의 2였죠? 그래서 3분의 2 곱하기 4 대입하면 꽤 크네. 16, 48 빼기 9, 39인가? 48 빼기 9 그럼 39, 그죠? 이제 계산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6, 12가 되겠고, 얘는 39 약분해서 13 곱해주시면 26이 돼서 30번 문제 답은 38 이렇게 보여지겠죠? 6월 모의고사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수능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